2024년 11월 26일 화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33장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내 민족에게 말하여 이르라. 가령 내가 칼을 한 땅에 임하게 한다 하자. 그 땅 백성이 자기들 가운데의 하나를 택하여 파수꾼을 삼은 그 사람이 그 땅에 칼이 임함을 보고 나팔을 불어 백성에게 경고하되 그들이 나팔 소리를 듣고도 정신 차리지 아니하므로 그 임하는 칼에 제거함을 당하면 그 피가 자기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그가 경고를 받았던들 자기 생명을 보존하였을 것이나 나팔 소리를 듣고도 경고를 받지 아니하였으니 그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그러나 칼이 임함을 파수꾼이 보고도 나팔을 불지 아니하여 백성에게 경고하지 아니하므로 그 중의 한 사람이 그 임하는 칼에 제거당하면 그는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제거되려니와 그 죄는 내가 파수꾼의 손에서 찾으리라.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삼음이 이와 같으니라. 그런즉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에게 경고할지어다. 가령 내가 악인에게 이르기를 악인아, 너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였다 하자. 내가 그 악인에게로 말로 경고하여 그의 길에서 떠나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려니와 내가 그의 피를 네 손에서 찾으리라. 그러나 너는 악인에게 경고하여 돌이켜 그의 길에서 떠나라고 하되 그가 돌이켜 그의 길에서 떠나지 아니하면 그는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려니와 너는 네 생명을 보존하리라. 그런즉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말하여 이르되 우리의 허물과 죄가 이미 우리에게 있어 우리로 그 가운데에서 쇠퇴하게 하니 어찌 능히 살리요 하거니와 너는 그들에게 말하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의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아, 돌이키고 돌이키라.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라. 어찌 죽고자 하느냐 하셨다 하라. 인자야, 너는 내 민족에게 이르기를 의인이 범죄하는 날에는 그 공의가 구원하지 못할 것이요 악인이 돌이켜 그 악에서 떠나는 날에는 그 악이 그를 엎드러뜨리지 못할 것인즉 의인이 범죄하는 날에는 그 의로 말미암아 살지 못하리라. 가령 내가 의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살리라 하였다 하자. 그가 그 공의를 스스로 믿고 죄악을 행하면 그 모든 의로운 행위가 하나도 기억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그 지은 죄악으로 말미암아 곧 그 안에서 죽으리라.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죽으리라 하였다 하자. 그가 돌이켜 자기의 죄에서 떠나서 정의와 공의로 행하여 저당물을 도로 주며 강탈한 물건을 돌려보내고 생명의 율례를 지켜 행하여 죄악을 범하지 아니하면 그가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할지라. 그가 본래 범한 모든 죄가 기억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반드시 살리라. 이는 정의와 공의를 행하였음이라 하라. 그래도 내 민족은 말하기를 주의 길이 바르지 아니하다 하는도다. 그러나 실상은 그들의 길이 바르지 아니하니라. 만일 의인이 돌이켜 그 공의에서 떠나 죄악을 범하면 그가 그 가운데에서 죽을 것이고, 만일 악인이 돌이켜 그 악에서 떠나 정의와 공의대로 행하면 그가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러나 너희가 이르기를 주의 길이 바르지 아니하다 하는도다. 이스라엘 족속아, 나는 너희가 각기 행한 대로 심판하리라 하시니라. 우리가 사로잡힌 지 12해 열째 달 다섯째 날에 예루살렘에서부터 도망하여 온 자가 내게 나와 말하기를 그 성이 함락되었다 하였는데, 그 도망한 자가 내게 나아오기 전날 저녁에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내 입을 여시더니 다음 아침 그 사람이 내게 나아올 그때에 내 입이 열리기로 내가 다시는 잠잠하지 아니하였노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 이스라엘의 이 황폐한 땅에 거주하는 자들이 말하여 이르기를 아브라함은 오직 한 사람이라도 이 땅을 기업으로 얻었나니 우리가 많은즉 더욱 이 땅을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신 것이 되느니라 하는도다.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고기를 피째 먹으며 너희 우상들에게 눈을 들며 피를 흘리니 그 땅이 너희의 기업이 될까 보냐. 너희가 칼을 믿어 가증한 일을 행하며 각기 이웃의 아내를 더럽히니 그 땅이 너희의 기업이 될까 보냐 하고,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황무지에 있는 자는 칼에 엎드러뜨리고 들에 있는 자는 들짐승에 넘겨 먹히게 하고 산성과 굴에 있는 자는 전염병에 죽게 하리라. 내가 그 땅이 황무지와 공포의 대상이 되게 하고 그 권능의 교만을 그치게 하리니 이스라엘의 산들이 황폐하여 지나갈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그들이 행한 모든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그 땅을 황무지와 공포의 대상이 되게 하면 그때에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하라. 인자야, 네 민족이 담 곁에서와 집 문에서 너에 대하여 말하며 각각 그 형제와 더불어 말하여 이르기를 자, 가서 여호와께로부터 무슨 말씀이 나오는가 들어보자 하고 백성이 모이는 것 같이 내게 나아오며 내 백성처럼 내 앞에 앉아서 내 말을 들으나 그대로 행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 입으로는 사랑을 나타내어도 마음으로는 이익을 따름이라. 그들은 내가 고운 음성으로 사랑의 노래를 하며 음악을 잘하는 자같이 여겼나니 내 말을 듣고도 행하지 아니하거니와 그 말이 응하리니 응할 때에는 그들이 한 선지자가 자기 가운데에 있었음을 알리라. 아멘. 에스겔서 33장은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파수꾼의 사명을 주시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중심으로 파수꾼의 사명이라는 말씀으로 함께 말씀을 묵상하려고 합니다. 파수꾼의 사명, 그 사명은 어떤 사명입니까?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합니다. 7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삼음이 이와 같으니라. 그런즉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에게 경고할지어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선지자를 영적인 파수꾼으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선지자에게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잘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대로 경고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영적 파수꾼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10장 17절에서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영적인 파수꾼으로 부름받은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음으로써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적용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늘 기울이고 있습니까?
파수꾼의 사명, 그 사명은 둘째로 경계를 늦추지 말고 잘 살펴야 합니다. 3절 상반절과 6절 말씀인데 3절 상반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 사람이 그 땅에 칼이 임함을 보고. 아멘. 파수꾼은 높은 성루에 올라서 적군의 침략이나 기습, 공격을 살피는 사람입니다. 만일 적의 공격이나 기습을 발견하게 될 때에 급히 나팔을 불어 긴급 상황을 알려야 합니다. 파수꾼으로 세움받은 자는 한시라도 졸거나 다른 이유로 경계를 늦추어서는 안 됩니다. 파수꾼은 눈을 크게 뜨고 주변을 잘 살펴야 쳐들어오는 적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영적 파수꾼인 성도들도 항상 깨어 자신과 이웃의 영혼을 살피고 확인하여야 합니다. 이러한 경계의 책임을 다하기 위해 성도들은 마땅히 자기의 안일함과 안락을 멀리해야 합니다. 늘 깨어 경계하고 지켜내야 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영혼을 부단히 돌아보며 영적인 잠에 빠지지 않도록 최선을 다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을 적용하면 나는 영적인 무지함과 나태함에 빠지지 않도록 늘 깨어 있습니까? 파수꾼의 사명, 그 사명은 셋째로 나팔을 불어 경고하여야 합니다. 3절 하반절 말씀 그리고 7절 하반절 말씀인데 3절 하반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나팔을 불어 백성에게 경고하되. 아멘. 파수꾼은 적의 기습이나 공격이 있을 때에 아군과 백성들에게 경고해야 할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파수꾼은 최대한 신속하게 이러한 위기 때가 될 때에는 경고의 나팔을 불어야 합니다. 세례 요한도 주님의 일에 파수꾼으로 선택받은 자신의 사명을 알고 멸망의 길로 나아가는 백성들을 향해 회개하라는 경고의 메시지를 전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회개하고 돌아와 구원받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러기에 에스겔 선지자는 이스라엘의 파수꾼이 되어 백성들을 깨우기 위해 경고하였습니다. 백성들에게 경고의 나팔을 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경고를 담대하게 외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을 적용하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습니까? 말씀을 묵상하면 영적 파수꾼의 사명을 받았던 에스겔처럼 우리 모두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자신과 이웃을 잘 살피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경고의 나팔을 불어서 우리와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이들이 죄로부터 돌이킬 수 있도록 경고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 모두가 영적 파수꾼의 사명을 잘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에스겔에게 파수꾼의 사명을 주셨던 것처럼 우리 모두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기를 원합니다. 그 말씀에 귀를 잘 기울이며 잘 듣기를 원합니다. 또한 경계를 늦추지 아니하고 주위를 잘 살피기를 원합니다. 나의 영혼을 부단히 돌아보며 영적인 잠에 빠지지 아니하도록 늘 깨어있기를 원합니다. 영적인 무지함과 나태함에 빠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나팔을 불어 경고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스라엘의 파수꾼이 되어 이 땅의 영적인 파수꾼이 되어 주위에 있는 자들을 깨우며 그들에게 죄의 위험성을 경고하며 죄로부터 돌이켜 나올 수 있기를 외치기를 원합니다. 그 사명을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고 우리가 가정에 이러한 영적 파수꾼이 되게 하시고 우리 교회의 영적 파수꾼이 되게 하시고 이 지역의 영적 파수꾼이 되게 하시고 우리나라의 영적 파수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축복하시며 예배가 살아있는 교회로 새롭게 하는 교회, 변화받는 교회, 분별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터치 전도 이제 저희들 7주간의 모든 시간을 마치고 다시 한번 초청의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주님, 모든 시간마다 함께하여 주옵시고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도할 때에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154 기도 운동 중에 있습니다. 예배의 부흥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모든 예배 가운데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을 선포하실 때마다 성령의 충만함으로 큰 은혜가 임하기를 원하며 그 말씀으로 우리의 교회에 생명의 말씀이 흘러 넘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각자의 모든 기도하는 제목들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기도 가운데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건강, 물질, 가정, 자녀, 직장, 생업 모든 것을 하나님께 의탁할 때에 그 기도 위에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